날씨가 엄청 추워져서 오랜만에 산에 가려고 나왔는데 차를 타고 15분 정도 달리니까 엔진 경고등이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고속도로 타고 있다가 무서워서 긴급하게 지금 나왔고요. 이제는 풀악셀을 당겨도 속도가 50을 넘지 못하고 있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확인해 보니까 15분 정도면 센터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서 오늘 일정을 변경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또 일행이 있어요. 아, 일행분이 지금 이미 출발을 해서 도착하기 일보 직전인데 악셀레이터를 벽까지 끝까지 밟았습니다. 자, 끝까지 끝까지 밟았는데 평지에서도 50이 넘기가 힘드네요. 뒤에 차들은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옆으로 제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옆으로 좀 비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로 잠깐만. 좀 가세요. 예, 가세요, 가세요. 아, 민폐다. 자, 10분 정도 좀만 참아보겠습니다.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자, 지나갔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겨우 왔습니다. 자, 수술대 위에 오릅니다.
쉽게 말해서 DPF 쪽에 지금 많이 막혀 있다는 소리거든요.
예, 예, 뭔지 알겠어요.
예, 이거는 매연만 태우는 거지 그 안에 워시 찌꺼기라든가 이런 건 나오질 않아요.
예. 아, 네네, 그런 거 안 된다는. 네네.
예, 그래서 그런 두 가지 방법. 시간이 되시면 DPF 탈거해가지고 청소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1시간 정도 해가지고 이게 다 빠질지 안 빠질지는 몰라요.
이게 얼마, 안 모르는 거예요.
매연은 태워요.
네.
근데 그 안에 어시 찌꺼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빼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다 못 빼는 거죠.
네, 그건 빼야 되는 아, 그래요?
예.
차는 일단 맡겼고요. 일행분이 와서 저를 픽업을 하면서 짐을 옮겨서 같이 타고 가야 됩니다. 꼬였어요, 다. 그래서 오늘 목적지 delay가 한 2시간 됐기 때문에 해지고 올라가서는 안 되니까 가까운 곳에 다시 한번 일정을 짜보겠습니다.
빨리 내시오.
네, 일단 제 짐 패킹을 하고 이제 많은데 마지막 제 짐을 이렇게 실었는데 공간을 잘 만들었네요, 형님. 테트리스 잘 해가지고. 이게 차 다칠까요, 근데?
얘는 어떻게?
예? 요거 빼면 공간 안 되나?
아, 나 쓸데없는 거 왜 이렇게
아니, 맛있는 거 많네요. 한우 소고기주. 이 휴지는 시간이 좀 많이 delay 돼서 일정 좀 다른 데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갖고 갈래? 응.
예. 어차피. 아이고. 아, 그럼 형님 이제 저 여기 타고 이제 준비하고 가시죠. 점심은 어떻게 할까요? 먹고 갈까요? 아니면 가서 먹을까요?
가서 먹어야지.
가서 먹어요?
가서 먹어야지.
예. 뭐야 이거 운전이 여기 있어 왜?
운전하려고? 저기 불량으로 나와가지고 좀 싸게 샀어.
아, 불량이 <laughs> 이거.
어, 어, 어.
이거 얼마나 싸게 사신 거예요 이거?
아, 근데 몇백 싸게 샀어.
아이씨, 일행분 오셨고 이제 출발합니다.
아이고, 넓다, 넓어. 배낭 무게 얼마 안 나가.
얼마 안 나가.
25kg밖에 안 되네.
25?
25kg 갑니다. 26kg. 26. 오늘 다 BPL이네요. 토요일부터 수도권의 일부는 영하로 떨어지고 갑자기 한파가 몰아쳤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채 안 됐는데 오늘 덥습니다. 따뜻합니다. 아직 단풍은 채 시작도 되지 않았으나 멋진 호수뷰가 있는 그 산 맞습니다. 와, 죽이네. 아주 평탄하진 않은데 하룻밤 묵어가기에는 아주 좋은 장수 돌침대입니다. 너무 좋다. 3명 자기엔 충분한 평상이에요. 넓죠? 4명도 자겠다. 오늘의 도시락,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맥주 중에 하나입니다. IPA 중에 스컬핀을 그 전까지 좋아했는데 이 라구니타스 요걸 맛보고 나서부터는 내 인생의 맥주. 일행들의 스틱 소리가 딱딱딱딱 들립니다. 이럴 때 산에서 최대한 소리가 멀리 나갈 수 있도록 저의 위치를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으아! 으아! 자, 일행분도 많습니다. 오신 분들 다 입실을 시켜드렸고 이제 장수 돌침대에서 기가 막힌 석양 파티가 시작됩니다. 테이블 좀 만들어야지. 무슨 소리예요 이거?
이거 메이커스 마크라고 버번이고요.
유리잔까지. 와, 이거랑 view가, 와, 인스타샷 한번. 아, 이거는 여기에 어울리는 안주예요? 유동번데기? BPL 한다고 가볍게 왔습니다. 물회, 알리올리오, 그리고 아이고 또 깨졌네. 예, 샌드위치, 그리고 감동란, 여기 위스키랑 김밥 2개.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은 그런 박지입니다. 저는 정확히 1시간 정도 왔는데 1시간 만에 이렇게 바위지대, 그리고 멋진 경치와 호수, 암릉, 거기다가 저 멋진 맥주 하나 드릴까요?
아니, 좀 먹고 있는데.
안주로 계란 하나 드릴까요?
계란?
예.
하나 떼주게?
예? 아, 조용하고 맛이 너무 좋아요. 소리 너무 영롱하네.
와.
어휴, 열려라.
야, 이거 바나비 뭐 Swedish 바락 같아.
뜨겁다. 뜨거워, 뜨거워.
와. 우와, 야, 이거 완전 그건데? 요거는 순살이다.
피넬이 필요한가요?
네, 오피넬, 4피넬 말고요.
아씨, 이게 3피넬로 잘못 쓴 것 같은데. 전에 한번 갔었는데 힘들어가지고 요번에 새로 사서 지금 두 번째예요, 백패킹이.
와. 야, 이거 동파육 같아. 껍데기랑 이게 살과 뼈가 분리되는 거 봐. 껍데기랑 다. 와. 진짜 이게 잘 삶은 건데, 이게. 자, 안녕하시죠. 자, 이 껍데기 있는 데 맛있어, 껍데기. 지방에 있는 거. 이게 맛있어. 돼지고기 이거야, 이거. 자, 한 잔 드세요.
맛있네.
야, 뭐냐, 이거?
맛있다.
너무 잘 어울려, 그지?
이거 어디예요?
주먹어 돈방걸? 맛있다, 이거.
오피넬이 역시 잘 들어.
야, 이거 따뜻하니까 지금 막 시켜 먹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와, 진짜 맛있네.
얘는 뼈까지 있는 거야.
야, 이거
이게 더 맛있지.
딱 와사비 찍어가지고 이거 형님 한 잔 드시죠. 예.
뭐 먹으세요.
아유, 하나 드시죠. 예. 아유, 맛있습니다. 이거 매콤한 게 그냥 환상적입니다. 죽이죠? 야, 넌 내가 돼지 발톱 좀 줄까, 발톱?
좋습니다.
딱 하나 베어 물고 야경을 보면요, 환상적이죠. 자, 좋네요. 여기 지금 바람도 안 불고 달 딱 떴고 술도 맛있고 야경도 듬성 보이고. 어두워가지고 랜턴을 걸어놨던 스탠드 스틱이 <laughs> 열이 됐네요. 스틱 걸어놨던 랜턴이 흔들리다가 떨어졌어요. 잡으러 가야지. 저 위에서 내려왔는데, 자, 이런 좁은 틈 사이로 얘가 저기 보여, 저기. 자, 인디아나 존스. 어씨, 이거 어떻게 갖고 왔을까? 테이블? 랜턴이. 으아! 어이구, 어이구. 잡았습니다. 됩니다. 같이 간 형님께서 어제 등산을 심하게 하시고 무릎이 좀 많이 다치셨어요. 아이, 그 부었네 완전. 아유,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다 다치신 거죠, 형님?
이거요?
예.
아, 저게 빡가능이 위험에 처해가지고 제가 구하려다가.
예. <laughs> 열이 됐네요. 아야, 아야, 아야.
와.